안녕하세요. 고전의 지혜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조선 후기 어느 옛날에 한낮에 타오를 듯한 둥근 해가 어느새 산 너머로 붉은 기운을 토해내고 있었다. 인적 없는 깊은 산속 커다란 바위들로 둘러싸인 그곳에 두 사내가 굴 속에서 연신 흙을 파내고 있었다. 나이든 사내는 굴 밖에서 흙을 받아내고 있었지만 힘에 부친 듯 지친 기색이었으며, 젊은 사내는 좁은 굴 속을 비집고 들어가 지친 기색도 없이 구덩이를 연신 파내며 무언가를 찾으려는 듯 밖으로 흙을 밀어내며 굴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고 있었다. 그때 와! 하는 탄성소리와 함께 젊은 사내가 몸을 끄집어내면서 손에 든 돌덩이를 늙은 사내에게 내밀었다. 아버지, 이것 좀 보세요. 늙은 사내가 돌덩이를 받아들고 자세히 살펴보더니 기뻐하며 외쳤다. 얘야, 드디어 찾았구나. 금맥이다. 아들아, 조심해서 더 파내거라. 아들 역시 붉게 상기된 얼굴로 기쁜 마음에 굴 안으로 다시 몸을 비집고 들어가 금맥에서 연거푸 굵직한 금이 박힌 돌덩이를 캐내어 발 아래로 밀어냈다. 한참을 그렇게 캐내다 보니 촘촘하게 그 말갱이가 박힌 돌덩이가 수북이 쌓였다. 얘야, 이제 좀 쉬었다가 하자. 천장이 약해서 무너질 수도 있으니 갱목으로 보강하고 다시 시작하자꾸나. 고무된 마음에 아들은 예, 예, 바로 옆에 보이는 이것만 더 캐내고 쉬었다가 하겠어요. 라고 말했다. 젊은 아들은 다시 굴 속으로 몸을 밀어넣고는 캐질 듯 말 듯한 돌덩이와 한참 씨름하던 차에 갑자기 어이쿠 하는 놀란 소리와 함께 좁다란 굴 안으로 수많은 돌무더기가 우르르 쏟아지더니 굴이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다. 이를 본 굴 밖의 아버지가 놀라 급히 아들을 구하려 했지만 순식간에 무너져 내린 돌 흙더미는 아들을 짓누르고 말았다.
아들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손에 피가 흐르도록 흙을 파고 또 팠으나 아들은 답이 없었다. 늦은 나이에 얻은 소중한 아들을 아내를 먼저 보내고 애지중지하며 키웠었는데 한순간에 이리 허망하게 보내게 되니 아버지의 슬픔은 하늘이 무너지는 듯 땅이 꺼지는 듯 하였다. 아버지는 평생 처음으로 많은 금덩이를 얻게 되었으나 그 기쁨을 사랑하는 아들과는 더 이상 나눌 수 없었다. 남편을 기다리던 혼인한 지 한 해도 지나지 않은 젊은 며느리 역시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고 슬픔을 감추지 못했다. 시간이 흘러 금을 캔 덕분에 비록 살림이 피고 넉넉해졌으나 아들을 잃은 김노인과 남편을 잃은 며느리의 애통한 마음을 채워주지는 못했다. 일찍이 아내를 먼저 보내고 아들을 홀로 키운 아버지는 손자도 보지 못하고 아들마저 먼저 보냈으니 그 상심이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었다. 하지만 질긴 것이 사람 목숨이라 했던가. 마음을 추스리고 주변을 돌아보니 졸지에 자식 없는 청상과부가 된 며느리의 슬픔이 눈에 들어왔다. 시간이 지날수록 수심 가득한 얼굴에 점점 더 힘없이 여의어가는 젊은 며느리가 가엾게 여겨졌다. 하지만 며느리는 혹여 자신이 슬픔을 드러내면 시아버지가 더욱 힘들어하실 것이 염려되어 살림에 전념하였지만 혼자 있는 공간에서는 흐르는 눈물을 감출 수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김노인이 부엌 옆을 지나가다 아궁이에 불을 떼며 밥을 짓는 며느리의 흐느끼는 소리가 타는 장작불 소리와 함께 들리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 후로도 여전히 젊은 며느리의 흐느낌이 지속되고 있다는 것을 어렴풋이 알았기에 이후로 시아버지는 수심이 더욱 깊어졌다. 수십 일이 지난 어느 날 시아버지가 잠시 출타 중에 이웃 마을의 호라비 성서방이 돈을 좀 융통하려고 찾아왔다. 점심 무렵에 홀로 집을 지키고 있던 며느리는 평소 내왕이 작고 잘 알고 지낸 성서방이 찾아온지라 별 생각 없이 사랑채에 들여 시아버지를 기다리도록 하고 식사 전이라 하여 점심상도 차려내왔다.
성서방이 점심을 마치자 며느리가 점심상을 내오던 중에 마침 시아버지가 집으로 들어왔다. 시아버지는 며느리가 손님상을 내오는 것을 보고 누가 찾아왔는지 물었고, 며느리는 성서방이 찾아왔음을 말하자 시아버지는 벌컥 화를 냈다. 어허, 어찌하여 이 시아비가 없는데 외간 남정네를 집으로 들인 것이냐? 정녕 성서방이 나를 보러 온 것이 맞느냐? 시아버지가 전혀 뜻밖의 말을 하니 며느리는 당황하여 차마 말을 못했다. 그것이 평소 알고 지내던 분이라 집에 들인 것인데 어찌. 마당이 소란스러워 성서방 역시 밖으로 나와 며느리 역성을 대니 시아버지는 두 사람이 한통속인 것처럼 몰아갔다. 난감하여 성서방이 자리를 피하니 시아버지는 며느리를 더욱 다그쳤다. 시아버지는 아무리 변명해도 며느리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으며 방으로 들어가 헌 이불 보찜을 며느리에게 내던지며 말했다. 내가 너를 그리 보지 않았는데 이제 보니 행실이 부정하니 더는 너를 이 집에 둘 수가 없구나. 이 길로 당장 나가거라. 이리 호통치며 며느리에게 보찜을 안기며 집 밖으로 내쫓았다. 억울함에 며느리는 한참을 집 밖에서 시아버지에게 하소연하였으나 시아버지는 유지부동이었기에 하는 수 없이 며느리는 길을 나설 수밖에 없었다. 며느리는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신 뒤라 갈 곳도 마땅치 않아 멀리 하나 남은 먼 친척집에 잠시 의탁하며 시아버지의 화가 가라앉기를 기다려야겠다고 생각했던 것이다. 이렇게 황망하게 길을 나선 지 한참이 지나 날이 저물기 시작하자 며느리는 주막에서 하룻밤 묵어가기로 했다. 넉넉한 노잣돈 없이 황급히 떠난 길이라 며느리는 헌 이불 보찜을 끌어안고 방구석에 쪼그리고 앉자 꼬르륵 백고동 소리와 함께 서러움이 복받쳐왔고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다. 한참을 울다가 졸음이 밀려와 며느리는 보찜에 헌 이불을 덮으려고 짐을 풀자 짐 속에서 묵직한 주머니를 보고 안을 열어본 후 깜짝 놀랐다. 아니, 어찌 이 물건이 여기 있는 것이지?
상당한 양의 그 말갱이를 보고 며느리는 아무 생각도 할 수 없었으며 당장 허기진 배를 채울 생각밖에 나지 않았다. 따뜻한 국밥을 먹으니 따스한 기운이 온몸에 흐르면서 왠지 모를 아늑함에 고단한 하루를 보냈던 며느리는 그 자리에서 스르르 잠이 들었다. 다음날 아침 잠에서 깬 며느리는 그 말갱이 주머니가 어찌하여 이불짐에 들어있었는지 다시 생각하게 되었으며, 시아버지께서 숨겨놓고 미처 기억하지 못한 것은 아닌지 하는 생각이 들었으나 당장은 자신의 형편이 고립무원인지라 당분간은 그 말갱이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뿐이었다. 당초 먼 친척에 의탁하러 길을 떠났으나 십수년간 왕래가 없었으니 자신을 반겨 맞을 리 없고 그 집 형편이 넉넉지 못하니 차라리 시댁에서 몇 마을 떨어진 이곳 주막에서 당분간 머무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이다. 부지런한 며느리는 그 말갱이가 넉넉하게 있었으나 이것을 함부로 축낼 수는 없다는 생각에 주막 주모일을 도우며 지냈다. 주모는 며느리와 지내다 보니 며느리가 청상의 몸으로 시댁에서 쫓겨나 의지할 곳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때 주막에는 주모일을 돕는 부지런하고 참한 며느리를 곁에서 지켜보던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주모의 먼 친척으로 어려서 부모를 잃어 의탁할 곳이 없자 주모 밑에서 잠심부름도 하며 주모 일을 돕고 지내는 사내였다. 형편이 이러하니 짝을 만나지 못하여 홍기가 지난 노총각이 되었다. 심성이 착하고 성실한 노총각은 주막에 며느리가 들어오자 왠지 모를 활력이 생기는 듯했고 하루하루가 즐거웠으며, 어쩌다가 며느리와 얼굴이라도 마주치면 얼굴이 달아오르곤 했다. 이렇게 시간이 흐르던 어느 날 밤 며느리가 혼자 지내는 방문고리를 누군가 슬며시 열고 들어왔다. 복면을 한 장정 두 사람이 들어와 며느리가 잠들었는지 확인하고 커다란 자루에 며느리를 집어넣으려고 하였다.
기척을 느낀 며느리는 순간 눈이 떠졌고 외간 남정네들을 보자 소리를 질렀다. 그때 이 소리를 듣고 노총각이 불을 밝혀 방으로 들어오자 두 남정네는 급히 도망쳤다. 이후 놀란 가슴이 가라앉자 며느리가 노총각에게 고마워하며 말했다. 저를 이리 구해주시니 고마워요. 이 은혜는 잊지 않겠어요.
아휴, 별거 아닙니다. 은혜라니요. 그나저나 어떤 몹쓸 사람이 새댁을 보쌈해 가려던 것일까요? 흉한 일 더 당하시기 전에 달리 머물 곳을 알아보셔야겠어요.
이런 일을 당한 후 며느리는 여인 혼자 몸으로 험한 세상을 지내기는 더는 힘들겠다는 생각이 들었으며 자신에게 호의를 베푼 노총각이 마음에 들어오기 시작했다. 그런데 며느리를 대하는 주모의 눈초리가 예전 같지 않아졌다. 툭하면 며느리에게 일이 서투르다고 불만을 터뜨렸고 노총각에게도 싫은 소리가 늘어났다. 상황이 이러하니 며느리와 노총각은 동병상련으로 서로 위로하고 챙겨주는 마음이 늘어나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며느리는 노총각을 불러 마주 앉았다. 도령님, 지난 흉한 일도 있고 요즘 부쩍 주모 아주머니가 저를 불편하게 대하는 것이 이제는 이곳을 나가야 할 것 같아요.
그러게요. 아주머니가 요즘 부쩍 제게도 화를 많이 내시네요. 저 역시 많이 불편합니다.
그러시면 혹시 저와 함께 이곳을 떠나시는 건 어떠세요? 제가 의지할 곳이 없어서 제가 새 출발하는 것을 도와주실 수 있는지요? 그래도 도령님이시라면.
예, 저야 이곳에 그닥 머물 이유가 없는 떠돌이 신세이니 도움이 된다면야 그리하면 되겠습니다만 수중에 든 것이 없어서 도움을 드리기가.
노총각이 이리 말하니 며느리는 자신에게 얼마간의 재물이 있으니 집을 마련하고 장사를 시작할 수 있다고 했다. 형편이 곤란한 줄로만 알았던 며느리의 말에 노총각은 놀랐으나 며느리를 돕고 싶은 마음이 앞서 잠자코 따르기로 했다. 다음 날 며느리와 노총각이 주막을 떠난다고 하자 주모는 섭섭해하기는커녕 알턴이 빠지듯이 시원하게 여겼으며 나가는 두 사람을 배웅하지도 않았다. 기실 과거 며느리를 보쌈하려던 일은 주모와 동네에서 부자로 소문난 어느 호라비가 서로 짜고 저지른 일이었다. 호라비는 일이 성사되면 주모에게 수고비를 넉넉히 치르기로 하였으나 노총각이 간섭하여 일이 틀어지자 부자의 책망을 듣게 되었고 기대했던 수고비가 없던 것이 돼버리니 자연히 며느리와 노총각 두 사람이 미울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이렇게 주막을 떠난 며느리와 노총각은 이웃 마을에서 미리 봐두었던 집을 구입하고 전답을 마련했다. 시간이 흘러 서로를 의지하던 며느리와 노총각은 은혜하는 마음이 깊어졌으며 둘만의 착수성례를 하였다. 부부는 새로 시작한 장사가 잘 되어 얼마 지나지 않아 근동에서 부자로 소문이 나게 되었다. 그런데 이를 지켜보던 주모는 배가 아파오기 시작하자 의심증이 일어났다. 아니, 다 떨어진 헌이불 보따리 하나 달랑 들고 들어온 아낙네가 무슨 돈이 있어서 금세 부자가 되었담. 필시 총각놈과 눈이 맞아 남의 집 재물을 훔친 것이 틀림없어. 생각이 이에 미치자 주모는 주저하지 않고 관아에 며느리 부부를 고변했다. 고변을 접한 형리들은 원님에게 고하고 두 사람을 잡아들여 문초하기 시작했다. 며느리는 자신이 시댁에서 쫓겨나 새 살림을 차린 것이 소문나면 시댁에 창피스러운 일이 되고 시아버지가 자신을 책망할 것이 뻔하다는 생각에 그만 사실을 털어놓는 것을 망설였으며 그저 그 말갱이는 원래부터 있던 것이라고만 했다.
어허, 홀몸인 아낙네에게 어찌 그리 많은 금이 있었느냐? 폐씨, 어디에선가 도둑질한 것은 아니더냐?
원님이 일이 다그치니 옆에서 지켜보던 주모가 나서며 말했다. 사또나리, 이 아낙네는 일찍이 청상이 되어 시댁에서 쫓겨났다고 하는데 시댁을 나오면서 재물을 훔친 것이 분명합니다요. 그 시댁이라는 곳에 가문하시 오면 진상이 밝혀질 것입니다요.
주모의 이 말에 며느리는 고개를 수그린 채 할 말을 잃었으며 만감이 교차하였다. 필시 그 말갱이는 시아버지의 물건이 틀림없는데 자신이 허락 없이 사용하였으니 잘못이고, 또한 시아버지 모르게 딴 사람과 혼례를 올렸으니 이 또한 시댁망신을 시킨 것이 잘못이라는 생각에 더는 항변을 못했다. 주모의 말을 들은 원님은 형리를 시켜 시댁을 수소문하여 시아버지를 동원으로 불러들였다. 동원으로 시아버지가 들어오자 며느리는 오랜만에 대하는 수척해진 시아버지를 대하니 반가움보다는 죄스러운 마음에 차마 얼굴을 들지 못했다. 하지만 시아버지는 동원에 꿇어앉아 있는 며느리를 보자마자 다가와 안쓰러운 표정으로 안부를 물었다.
아가, 어찌 네가 이리 험한 일을 당하고 있는 게냐? 내 그동안 네가 개가하여 잘 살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다만.
아버님, 제 많은 저를 용서해 주셔요. 며느리는 차마 말을 잇지 못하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 이윽고 고변의 내용을 들은 시아버지는 지그시 눈을 감고 무엇을 생각한 후에 이어서 말했다.
사또, 이 부부에게는 죄가 없습니다. 그, 그 말갱이는 제가 며느리에게 내어준 것입니다.
시아버지는 며느리를 내친 것이 실은 청상이 된 며느리를 안타까워하던 차에 개가하길 바라는 마음에 외간 남자를 들였다는 억지 핑계를 대어 내쫓았다며 자초지종을 말했다. 이를 듣고 원님이야 형리들이 혀를 차며 고개를 끄덕였으며 주모는 슬그머니 자리를 피했다. 며느리 부부는 즉시 방면되어 시아버지를 모시고 자신의 집에 돌아와 자신들이 작수성리하였음을 고하고 큰절을 올렸다.
허허, 자네들이 이렇게 정이 깊은 부부가 된 것을 보니 마음이 참으로 흐뭇하이. 우리 이제는 서로 남남이니 나는 이만 가겠네. 잘들 사시게나.
이리 말하고 떠나려는 시아버지를 황급히 붙잡으며 며느리가 간곡하게 말했다. 아버님, 비록 일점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다 하나 한번 맺어진 부모 자식의 인연을 어찌 이리 단칼에 끊으시려는지요. 빈집으로 돌아가셔서 홀로 지내시기보다는 저희와 함께 지내시지요. 제 남편 역시 부모 없이 자란 터라 아버님을 친부로 여기고 모시기로 이미 약속했습니다. 시아버지는 며느리 부부의 마음을 알게 되자 잃어버린 자식을 되찾은 듯 감복하여 두 눈에서 뜨거운 눈물을 흘렸다. 이후 시아버지는 친자식을 대하듯이 며느리 내외와 함께 지냈으며, 며느리 내외는 자신들의 둘째 아들을 시아버지에게 입적시켜 대를 잇도록 하고 자손 번창하며 행복하게 오래도록 잘 살았다고 전해진다. 오늘도 이야기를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재미있는 이야기로 곧 찾아뵙겠습니다.